자치분권 이 점 영 시대. 김제시 의회는 시민 모두가 공감하는 소통의회 구현을 위해 십사 인의 의원이 시민과 함께 한마음 한뜻으로 행동하는 의회, 소통하는 의회, 신뢰받는 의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김제 시민의 자긍심이자 대한민국의 자랑거리, 김제 지평선 축제. 풍요로운 황금 들녘에서 전통 농경 문화를 체험하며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김제 지평선 축제는 대한민국 명예 대표 관광축제입니다. 수상스키스쿨, 보트면허 시험장이 위치한 지평선 마린 리조트는 전북 수상레저의 메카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자유무역지역으로 지정된 지평선 산단 및 앞으로 조성될 새만금 산단 등 개방형 경제특구에는 다양한 수출입 업체가 입주해 지역경제의 활력을 이끌 것입니다. 광활한 들판이 펼쳐져 국내 유일하게 하늘과 땅이 맞닿은 지평선을 볼 수 있는 곳 푸르른 보리밭. 고즈넉한 망해사에 오르면 지평선까지 펼쳐진 김제 평야의 기름진 옥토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시민의 일상과 전통을 소중히 간직해온 김제시, 선조들의 발자취를 느낄 수 있는 옛 관아와 향교, 시민들의 삶을 위로하는 안식처이자 놀이터인 문화체육공원 수변과 녹색숲은 김제 시민들의 일상을 품고 있습니다. 호남 들녘의 우뚝 솟은 모악산은 사람들에게 어머니 같은 존재로 누구든 따뜻하게 품어주는 산입니다. 모악산 산중턱에는 천사백여 년의 역사를 이어 오늘날까지 법등을 밝혀온 유서 깊은 금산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산바람이 솔솔 부는 휴식공간, 서남 자연휴양림과 대율 캠핑장은 인근 도시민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지리적 이점을 가지고 있어 주변 모악산 도립공원과 대율저수지 관광단지와 함께 새로운 관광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김제시 고향사랑 기부제는 고향과 지역에 대한 건전한 기부 문화를 조성하고 지역 경제를 살리는 촉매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농산물 꾸러미, 모악산 캠핑파크 이용권, 김제 평야의 쌀, 농촌 체험마을 이용권 등 김제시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답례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김제시는 환황해권 물류 중심 도시, 경제 도약을 위한 새만금 해양 중심 도시로서의 미래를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시민이 행복한 시대를 만들어가는 김제시 의회. 금빛 희망, 꿈을 수확하는 김제에서 시민을 위한 새로운 도약과 실천은 계속됩니다.